붙여서 넣어야 돼. 따로 올려야 돼. 자, 20번은 그 함수가 여러분들이 뭐 자주 본다고는 할 수 없는데요. Y는 x 플러스 sin x. 이 그래프는 미분을 해서 뭐 간단하게 그릴 수도 있는데 합성을 해서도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그래프예요. X 플러스 sin x의 그래프는 1파이하고 2파이에서 얘는 y는 x랑 y는 sin x랑 함수값을 둘이 더해주면 되잖아. Sin x의 그래프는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지? Y는 x 이렇게 생겼지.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0에서 1이 되는 이러한 그래프니까 얘를요, 얘네들의 함수값을 더해주면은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네. 예, 요게 y는 x 더하기 sin x의 그래프예요. 여기서도 똑같이 요 위에서도 3파이, 4파이 있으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지. 그치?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런데 20번 문제 일단 요걸 아는 상태에서 20번 문제 보니까 이건 20번. 28번 문제. 네. 28번 문제 보니까 조건가 마이너스 2파이에서 x가 2파이까지는 fx 마이너스 x 곱하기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sin x는 0이다. 이 말은 fx는 x 또는 fx는 x 플러스 sin x가 된다는 뜻이지, 그죠? 예. 그 다음에 조건나 integral 마이너스 2파이부터 2파이까지 fx dx는 0이 돼야 되고, 조건 다 fx 더하기 4분의 파이는 fx 플러스 4파이가 된다. 얘는 4파이를 가서 함수값은요, fx 더하기 4파, 그러니까 4파이를 더 갔을 때의 함수값은 fx보다 4파이를 더해줘야 된다라고 돼 있네. 예. 그럼 이 함수를 그릴 수 있겠는데 마지막 조건이요, 0부터 2파이까지 fx dx가 최소가 되는 fx를 그려보래요. 그러면 자, 얘는 그래프가 마이너스 2파이, 여기가 플러스 2파이, 마이너스 파이, 여기가 파이가 되면 y는 x라. 그런 다음에 저 그래프는요, 아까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되는 그래프잖아. 그럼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되는 그래프야. 그래서 얘는요, 마이너스 2파이부터 2파이까지는 하얀 그래프를 선택해도 되고 노란 그래프를 선택해도 되는 거지, 그지? 근데 0부터 2파이까지의 정적분이 최소가 되도록 하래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이 최소가 되려면 요거 선택하고 여기는 요걸 선택하고, 그래야지 최소가 되겠다. 그지? 그리고 요 조건 마이너스 2파이부터 2파이가 fx가 0이 되려면 기함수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얘는 여기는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다. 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4파이 더 가서 함수값은요, 여기서 4파이를 더 간 함수값은 여기다가 4파이를 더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파이고 여기가 2파이니까 4파이를 더해야 된대잖아. 그지? 주기함수가 아니고 이게 만약에 여기가 없으면 이게 주기가 4파이 주기함수니까 이 함수가 그대로 이어질 텐데 얘를 4파이만큼 끊어 올리려니까 그래프가 여기가 어떻게 돼요? 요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는 3파이, 여기는 4파이, 여기는 5파이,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다. 그지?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의 이름은 x, 얘도 x, 얘도 x. 얘는 뭐야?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그냥 x 플러스 sin x의 그래프지. X 플러스 sin x의 그래프가 계속 이렇게 나올 테니까 x 플러스 sin x의 그래프가 되겠다. 그래서 이 함수 fx는 0부터 어디까지? 파이까지는 x, 파이부터 3파이까지는 x 플러스 sin x, 3파이부터 다시 5파이까지는 X가 되는 그래프가 fx의 그래프가 되겠네. 이 fx의 그래프에 대해서 integral 0부터 5파이까지 x의 fx dx를 구하래. 얘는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는 x 곱하기 x dx 더하기 integral 파이부터 3파이까지는 x에다 얘를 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x sin x dx 더하기 integral 3파이부터 5파이까지 다시 x제곱 dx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럼 x제곱은요, integral 0부터 5파이까지 x제곱 dx인 거지. 그지? 그리고 얘만 integral 파이부터 3파이까지가 x sin x dx. 요 계산은 여러분이 하더라도 큰 무리가 없겠네. 이렇게 계산해서 잘 마무리해봐요. 예. 자, 요런 그래프가요, 예, 간혹 나타납니다. 이게 없으면 주기함수인데 주기함수의 함수 뭘 좀 더해갖고, 예, 이렇게 연속이 되는 그래프를 만드는 거 경우, 예, 간혹 여러분이 만나게 될 거예요. 예. 자, 뒤로 넘겨서 마지막으로 29번 문제. 자, 29번 문제는요, 못 보면 못 푸는 문제였어요. 예, 29번 문제. 우리 평가원 문제 중에 이런 비슷한 문제를 한번 봤었어. 뭐냐면 넓이 비는 닮은 비와 같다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넓이 비가 닮은 비의 제곱이 된다를 이용해서 풀라는 거야. 거기 보니까 구하라는 게 뭐예요? limit x가 세타가 0으로 갈 때 두 넓이의 비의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두 넓이 비의 극한값을 구하라는 거야. 근데 넓이 비는요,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닮은 비를 갖다 집어넣어주면 된다고, 그세요? 자, 근데 거기 있는 도형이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 주어졌습니다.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은 삼각형 ABC가 주어졌다. 그 상태에서 얘를 약간 더 이렇게 그리자. 예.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지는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이쪽에 각의 이등분선, 그리고 요쪽에도 요 위쪽에 얘랑 같은 세타를 연결해서 요 점이 P고 요 점이 Q가 돼요. 예. 요런 도형을 만든 다음에 요게 F 세타고 요게 G 세타인데, 예. 요게 F 세타고 요게 G 세타인데요. 얘네 둘이 닮은 도형이거든. 얘네 둘이 닮았다고요. 어? 왜 닮았지? 왜 닮았지? 를 보는 게 문제지. 왜 닮았지? 자, 잠깐만. 일단 얘는요. 얘하고 얘가 닮았죠? 왜 닮았어? 막꼭지각이 같고 또 다른 한각이 같으니까 얘네 둘이 AA 닮습니다. 어? AA 닮음이니까 지금 요 변의 여기를 R이라고 표기를 했는데, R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자, 지금 얘하고 얘가 닮았으니까 이변 대 이변의 길이 비는 1번 대 2번의 비는 3번 대 4번의 비하고 같겠지? 얘네 둘이 대응변이고 얘네 둘이 대응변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1번 대 2번은 3번 대 4번하고 같을 거란 말이야. 어? 그러면 얘네 둘이는요, 막꼭지각이 같고 다른 두 변의 길이비가 같잖아. 그래서 요 F세타와 G세타로 나타나는 얘네 둘은 닮았다는 거다. 그래서 F세타 대 G세타의 비는 1번의 제곱 대 2번의 제곱이 되겠네. 닮은 비가 1대 2잖아. 1번 대 2번. 이거의 대응변이 얘가 되는 거야. 요렇게 닮았다는 거지. 그럼 여러분은요, 요 길이 대 요 길이의 제곱비를 구해야 되는데, 자, 지금 얘가 세타고 얘가 세타면, 자, 여기는 2세타고 여기도 2세타가 되는데, 그러면 요각은 3세타가 되겠지. 요거하고 요걸 더해서 요 삼각형의 한 외곽은 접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하고 같으니까. 그래서 요게 3세타고요. 요게 세타예요. 그럼 우리 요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잖아. 1번의 대각이 3세타니까 1번 나누기 사인 3세타는 2번의 대각이 세타가 되니까 2번 나누기 사인 세타가 성립하는 거다. 그러면 1번분의 2번은 아니 1번 나누기 2번은 사인 3세타 나누기 사인 세타하고 같겠네. 그러면 1번의 제곱 나누기 2번의 제곱은 사인 제곱 3세타 나누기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얘네들의 닮은 비가 1대 2였으니까 닮은 비의 제곱은 1번의 제곱 나누기 2번의 제곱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1번의 제곱 나누기 2번의 제곱. 이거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3세타가 되는 거죠. 그럼 극한값은 바로 9가 나오는 거지, 계수비에서. 그래서 얘는요, 얘를 정식 명칭으로 각하고 변을 다 표기하려면 귀찮아. 그래서 선생님처럼 1번, 2번, 3번, 4번에서 표기해서 닮은 비, 닮았다는 것만 찾아내주면요, 좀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 29번은. 예. 근데 이런 문제는 여러분이 또 만날 수가 있겠네. 어떻게 만나? 예. 닮은 삼각형의 넓이 비는요, 닮은 비의 제곱과 같다. 그래서 이런 분수값을 구하라 그러면 닮은 비의 제곱을 가져다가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테크닉 한번 익혀주도록 합시다. 그래. 오늘 요 문제까지만 마무리하고요. 개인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 없으시면 예. 내일은 내일 테스트 잘 준비 잘 해갖고 와. 예, 내일 5시에 끝나고 테스트 보도록 할 테니까.